안녕하세요, 오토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매장에 벤츠 이삼백 이천십팔 년식 벤츠 이삼백 차량이 블랙박스하고 보조 배터리 작업을 하기 위해 들어왔습니다. 고객님이 전동 트위터하고 송풍구 쪽에 엘이디 변화하는 장치를 같이 시공을 요청하셨습니다. 자, 순정 블랙박스입니다. 자, 순정 블랙박스 운행 중에만 녹화되다 보니 주차 중에 무용지물의 블랙박스가 됩니다. 자, 이거를 탈착하고 아이나비 QXD 칠천 모델로 전용 블랙, 전용 보조 배터리 Q edition 시리즈로 작업할 겁니다. 자, QXD 칠천 블랙박스고요. 아이볼트 Q edition 칠천 전용 보조 배터리입니다. 자, 이 제품으로 새로 장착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고객님이 사가지고 오신 자, 전동 트위터 ambient light, 어, 색상이 바뀌는 기능과, 자, 이건 양쪽 사이드 문자 쪽에 트위터 통째로 교환, 전동 사이드, 전동 트위터를 통째로 교환할 거고요. 자, 송풍구 쪽에 자, 엘이디 색깔이 같이 바뀌게끔 세트로 제품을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같이 장착 작업 할 겁니다. 자, 동호회에서 소개로 저희 매장에 오시게 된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작업은 프로페셔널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박스 QXD 칠천입니다. 지금 순정 블랙박스를 탈착을 하고 자리에다가 이렇게 시공할 겁니다. 자, QXD 칠천 전용 보조 배터리 아이볼트 Q edition 모델입니다. 이거는 트렁크 안쪽에 시공해 드릴 겁니다. 뒤에 후방 카메라 교체해서 그 자리에 장착할 겁니다.
자, 전동 트위터입니다. 자, 이 자리 빼내고 이 자리에 장착할 겁니다. 자, ambient 지원된 송풍구, 자, 이거 빼내고 이 자리에 설치할 겁니다. 자, 센터 fascia 쪽에 엘이디 송풍구 ambient light 기능 되는 겁니다. 자, 이 자리에 빼내고 거기에 요거를 설치할 겁니다. 자, 작업 진행 할 거고요. 하면서 중간에 또 필요한 부분 있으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츠 차량 보조 배터리 위치입니다. 자, 뒤를 여시면, 자, 이 자리에 이렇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자, 뒤쪽에 카메라 위치입니다. 기존에 순정 거 탈착하고 그 자리에다 이렇게 달았습니다. 자, 앞에 쪽 모습입니다. 자, 커넥트도 하고 칠천 본체, 기존 피디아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거 탈착하고 그 자리에다가 최대한 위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못 이루시고 밤을 새신 분들도 계시고,
네. 여기 일 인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장착 완료되었습니다.
네, 여기 이 인이에요, 저까지. <laughs> 또 오늘 어떤 분들은 웃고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속상한 마음이실
자, 이거는 큐에스디 아이나비 칠천 모델이고요.
네, 정말요.
거예요.
이건 커넥티드 프로입니다.
이제는 그 통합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일단은,
정말 중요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어, 당선이 된 분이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분의 어떤 그 통합을 또 한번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장착을 하게 해드렸습니다.
네, 네. 선거는 끝났지만 그래도 우리 삶은 계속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또 각자 꿈꾸는 세상 삶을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야죠.
맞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퀵 부팅이라서 상당히 빠르게 부팅이 됩니다.
자, 근데 그 동해안 산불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아, 그렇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도 진행 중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조 배터리 달렸다고 메시지 뜨고요.
네, 산불을 꺼도 다시 불길이 살아나고는 해서 문제죠. 아무래도 비가 좀 시원하게 내려줘야 완전히 꺼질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오늘 보니까요, 날이 좀 따뜻하고 바람이 불어서 산불이 확산되는 지역도 있을 텐데 내일은요, 기다리던 비가 좀 내린다는
자, 설정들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내일이군요.
소식이 있네요. 네.
보시면
이럴 때 오는 비를 정말 단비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비는 좀 흡족하게 쏟아져서 불이 확실히
음,
보조 배터리
꺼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시원하게 좀 내렸으면 좋겠는데.
시원하게요.
아, 근데 오후에 강원 영동 지역에 강한 바람이 또 예고가 돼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불이 나지 않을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용함에 놔주시면 되고요.
네, 얼른 끝나기를 한마음으로 뭐, 그 기원을 해야겠습니다.
보조 배터리 사용함,
네. 자, 국도 상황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나머지 기능들은 보조 배터리 사용하는 거에 맞춰서 바뀝니다.
대전지방국토관리청 연결합니다. 조아리 리포터 나와주십시오.
네, 이 시각 대전 충청권 국도 정보입니다. 현재 우리 지역 대부분 국도 원활하게 소통하는데요. 먼저 국도 사십삼 호선 천안 삼팔교차로 아산에서 세종 방향으로 제속도 내며 지나고요.
자, 앞에 쪽에 달려있던 블랙박스입니다. 떼버리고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국도 십칠 호선 진천 사곡교차로 용인 쪽으로 막차로 아산 쪽으로 교통량은 꾸준하지만 신호 한 번 받고 이동합니다.
자, 뒤에 쪽 카메라입니다. 자, 순정 피디아이 카메라 달려있던 거를 떼버리고
지금까지 대전지방국토관리청에서 국도 정보였습니다.
네, 국토 소식 잘 들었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아, 문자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공육사사님께서는 오...
자, 보조 배터리는 트렁크 쪽 이 안쪽에 어, 설치해 드렸고요. 앞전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랙박스하고 보조 배터리 작업 먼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사이드 전동 트위터 작업
예, 제보 감사하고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팔팔이 번 애청자님은 밤새 개표 방송 보다가 힘들었다고 하시면서 지금 몸보신한다고.
전동 트위터 교체 작업하고, 자, 에어독 환풍구 쪽
이게 이제 장어죠? 장어.
너무 맛있겠네요.
어, 다섯 개, 여섯
그죠?
네, 몸보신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개 해서 ambient light 같이 들어오게 하는 작업입니다.
네, 마늘 생강 같이 많이 드시고요.
자, 전동 트위터 작업 완료됐습니다.
정치 한번 동네에서 선동을 하면 이런 혐오 저런 혐오 온갖 혐오들이 나와서 숨쉬기 마련이거든요.
자, 부메스터 전동 트위터입니다. 자, 송풍구 ambient light 작업 같이 해드렸고요.
예. 그런 것을 막았다는 점에서 매우 근소한 차이의 승부였다는 점. 어쨌든 민주당도 정말 끝까지 열심히 했는데 예, 국민들로부터 아주 무거운 죽비를 맞았다는 생각으로 반성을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이런 식의 행태는 말이죠. 정치권에서 추가가 돼야 되는 것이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의 책임을 준엄하게 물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당내에서도 그 국민의힘 당내에서도 반드시 이 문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당선이 돼서 좀 따끔하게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런데 결국은 사실은.
자, 순정하고 같이 ambient light가 동작을 하다 보니까 차량이 좀 아주 색달라 보입니다. 자, 부메스터 트위터가 장착이 됨으로 해서 최고급형의 멀티미디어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오늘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 오토인을 믿고 작업을 맡겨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최고이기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오토인입니다. 자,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